네, 애들끼리 친해서 그랬어요. 장난이었습니다. 학교폭력 가해자들이 흔히 가장 많이 하는 변명일 텐데요.
네, 하지만 이제 피해자는 전혀 그렇게 느끼지를 않죠. 오늘은 어디까지가 장난이고 또 어디부터가 학교폭력인지 실제 사례를 약간 각색해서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네, 요 사례들은 이제 장난이라고 주장하지만 이제 학교폭력으로 인정될 수 있는 사례들인데요.
네.
이제 먼저 중2 여학생 A가 같은 반 친구들과 있는 단톡방에서 돼지, 구린내라는 별명으로 불렸는데 A가 이에 대해서 화를 내자 친구들은 그냥 장난이지 왜 이렇게 정색하냐 이런 반응을 보였고, 심지어 A가 프로필 사진 바꿀 때마다 그거를 캡처해서 단톡방에서 조롱하기까지 하였다고 합니다.
네. 음. 음. 예.
이 때문에 A는 실제로 체중에 대한 콤플렉스를 가지고 있었고, 이후 학교에서도 말이 없어지고 이제 급식도 혼자 먹기 시작하는 등 이제 피해를 받기 시작했죠.
음. 네. 네, 단순한 뭐 장난이라기보다는 뭐 언어폭력이나 또는 사이버 폭력에 해당할 수 있겠는데요.
네, 이 반복성과 다수의 가해자 그리고 피해자의 심리적 피해 상태 이런 거에 따라서 언어폭력, 사이버폭력에 해당하는 학교폭력에 해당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음. 음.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를 당할 가능성이 높은 학교폭력 행위라고 판단이 됩니다.
음. 네.
다음으로는 이제 고1 남학생 관련된 사안인데요. 이 고1 남학생 B가 친구들 사이에서 이제 순한 맛이라고 불리면 좀 순한가 봐요.
예. 예.
그래서 가방을 이제 친구들이 이 남학생 B의 가방을 숨기거나 필통을 열어보면서 얘는 성격이 좋아서 화를 안 내, 이런 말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이후에는 이제 B의 신발을 막 바꿔치기 하거나 체육복을 몰래 빼놓는 일도 반복이 되었습니다.
음. 네. 네.
B는 2개월 이상 학교 끝나고 혼자 막 울기도 하고, 그리고 교사에게 말해도 그냥 친구들이 친하니까 하는 거 아니냐 이런 반응을 듣고 해결책을 제시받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네, 뭐 단순한 뭐 가방 숨기기 또는 뭐 신발장 장난이라고 이제 치부할 수도 있지만 뭐 심하면은 이런 경우에 이제 형사적으로 절도 미수에도 해당이 될 수가 있죠.
네, 이게 절도의 고의가 있었는지 여부는 따져보아야 할 문제이긴 할 수 있겠지만 분명 절도 미수에 해당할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예. 네. 네.
따라서 꼭 형사적인 문제는 발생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가정하더라도 상습적인 그리고 집단적인 괴롭힘으로써 학교폭력에 해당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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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음은 이제 여학생과 남학생 사이의 사례인데요.
음. 네.
여학생 C는 남자 동급생 D에게 종종 머리를 툭툭 맞거나 뒤통수를 맞는 일이 있었습니다.
음. 예.
근데 남학생 D는 이건 친하다는 표시다라고 말하면서 다른 친구들 앞에서도 이런 행동을 반복을 했고요.
음. 음. 예.
여학생 C는 어느 순간부터 복도나 교실에서 이 남학생 D를 마주치는 일 자체가 싫어졌고 급기야 같은 조가 되자 수업 불참하는 일도 발생을 하였다고 합니다.
네. 네, 어쨌든 이제 신체 접촉은 피해자가 이제 원치 않으면 폭행죄 성립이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네.
상대방 신체에 대한 불법적인 유형력 행사를 폭행으로 이제 보고 있는데 이러한 정의에 따를 때에도 폭행의 범위는 매우 높습니다.
네. 네.
그런 걸 고려했을 때 폭행죄가 성립할 가능성이 분명히 있고요.
네. 네.
또한 친해서 그랬다는 주관적 의도만을 가지고 폭행의 고의를 또 부인하기도 어려울 것 같고요.
음. 또 남녀 학생 간의 관계라면은 그 신체 접촉이 그 어떤 성적인 의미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성희롱이나 또는 성추행의 이제 가능성도 이제 논의가 되고 있죠.
네, 맞습니다.
예.
신체에 대한 유형력 행사를 동반하는 장난은 폭행에 해당할 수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성적 문제로 비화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음. 네.
단순히 장난이라는 주장으로 방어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예.
저희 법인에서 진행한 학폭 사건들 중에도 장난과 학교폭력의 경계에 위치한 사건들이 다수 있었는데요.
네.
그런데 신체적인 접촉을 수반하는 경우에는 학교폭력에 해당된다는 결론이 나오는 경우가 좀 많았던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그리고 다음은 은근한 따돌림, 우리가 은따라고 하는데요.
네.
그런 사례인데 중학교 1학년 여학생이 교내 활동에서 단체 조를 만들 때마다 항상 제외가 되고 또 단톡방에서도 이 여학생이 들어오면 다른 단톡방을 또 만들기도 하고 생일 축하 같은 이벤트도 이 학생의 생일을 뛰어넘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약간 따돌림을 당했습니다.
예. 음, 음. 네. 네.
그래서 이 여학생은 상담 시에 아, 나는 투명 인간이 된 기분이었다 라면서 고통을 호소하기도 했는데요.
음. 음. 그 집단적 따돌림은 학교폭력이 이제 분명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러한 은근한 따돌림이 이제 심리적으로는 피해 학생에게 그 어떤 물리적인 학교 폭력보다도 이제 매우 더 고통스러울 수가 있는데요.
네.
그 물리적 폭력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가해 학생들은 그 자신의 행동이 문제가 된다는 것을 이제 잘 느끼지 못하고 또 아무런 가책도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더 위험한 학교 폭력의 형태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또 요 사안은 이제 고백장난이라는 그 학교폭력 사안인데요.
네.
고2 남학생 F가 여학생인 G에게 사실 너 좋아해 라고 고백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남학생들 사이에서 장난, 내기였다는 것이죠.
음, 예. 음, 네,
이 여학생 G한테 장난으로 고백하면 5,000원을 주겠다 이런 식으로 내기를 해서 이렇게 거짓 고백을 했고 그 여학생의 반응을 단톡방에 올려서 여학생을 웃음거리로 만들기도 하고 이런 사안이었는데요.
네, 음, 음, 아, 네,
특히 더욱이 이제 이 여학생은 실제로 자기가 고백받은 줄 알고 고백한 남학생에 대해서 호감을 가지기도 하는 그런 상황이었다가 이 단톡방 캡처를 보고 충격을 받은 사안인데요.
음, 네.
아, 좀,
고백장난 이런 사례도 있군요.
네,
뭐 이제 이 정도 되면은 뭐 형사적으로는 뭐 모욕죄, 명예훼손죄, 더 나아가서는 이제 성희롱까지도 거론이 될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특히 피해 학생이 여학생이라는 점에서 심리적인 수치심, 그 자존감 상처가 상당했을 거로 예상이 됩니다.
네. 음, 음. 이런 사례를 방지하거나 예방하기 위해서는 그 학교의 성인지 교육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학교 폭력은 엄밀히 따지면 가해자의 의도보다는 피해자의 고통이 어떠했는지, 피해가 있었는지, 이 피해자의 입장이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사소해 보이는 행동도 이제 반복이 되고 또 고의적이고 또 집단적이고 또 공개적이라면 그 학교 폭력에 해당될 가능성이 이제 높다는 것이죠. 그리고 요즘은 이 모든 게 이제 생활기록부에 기재도 되지만 심지어는 이제 형사 문제로도 번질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오늘의 이 사례 사안들이 학교 폭력에 해당한다고 생각이 되시는지 좀 궁금하네요.
네. 네, 오늘은 그 학교 폭력 사안에 대해서 조금 사안을 각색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대부분이 실제 사안과 유사한 사례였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사례를 설명을 드렸고, 저희는 또 다른 영상에서 학교 폭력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